특검팀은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계엄 선포 절차 위반, 허위 계엄 문건 작성 및 폐기, 언론 대응용 허위 지침 폐지 배포 비화, 통신기록 삭제 지시, 대통령 경호처를 통한 체포영장 집행 방해 등 총 5가지 주요 혐의를 적용해 지난 6일 구속영장을 청구하였으며 법원은 10일 새벽 이를 받아들여 윤 전 대통령은 석방 124일 만에 다시 구속되었습니다. 이번 구속영장에는 내란 혐의가 중심적으로 포함되었으며 특검은 검찰 단계에서부터 상당한 증거를 확보한 상태였습니다. 이에 따라 향후 최대 20일간의 구속기간 동안 특검은 외환 혐의 수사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외환 혐의와 관련하여 윤 전 대통령은 계엄 선포의 명분을 만들기 위해 무인기를 북한 평양에 침투시켜 도발을 유도하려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군 내부에서는 이 지시가 V 대통령을 의미 함로부터 내려졌다는 증언이 이어지고 있으나 군사 기밀이 포함된 사안인 만큼 수사 진행 상황은 외부에 거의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특검팀은 또한 윤 전 대통령의 공범으로 적시된 한덕수 전 국무총리뿐만 아니라 언론사 단전단수 지시 의혹을 받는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 계엄 선포 이후 안가 회동 의혹이 제기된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 등 국무위원들에 대해서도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한편 윤 전 대통령은 특검의 소환 시기와 조사 방식 등을 두고 지속적으로 대립해왔던 만큼 향후 조사에 얼마나 협조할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특히 외환 혐의의 경우 외국과 통모했다는 명백한 증거가 확보되지 않을 경우 혐의 입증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